주말 아침 간절곶에 왔습니다. 이제 집에 갈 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먹으면 잠도 안 오는데. 이거 먹고 복귀 때 저희 이렇게 4명이 로테이션을 돌리겠습니다.
4명, 3명.
평소 50. <laughs> 그러니까 uphill에서만 안 째면 되지.
어필 낙타 살짝만 언덕배만 하면 500, 600막 찍힌다니까 진짜 밀릴 것 같아 진짜.
<laughs> 얼마나 잘 다니려고 지금 넥선이고 골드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그냥 일반 기성인 것 같습니다.
와. 파도도 한번 찍고 가야겠네. 우와. 우와, 파도 봐라. <laughs> 간절곶입니다. 아. 와우. 갑시다. 교대할 때.
천천히.
예.
10초는 천천히.
빠지는 사람이 또 인터벌 치야 되니까 힘들어. 자, 출발합니다. 이제 복귀.
자, 이렇게 복귀 라이딩 시작됐습니다. 자, 약속대로 로테이션을 20초, 30초 정도로 돌리고 와트를 순간적으로 올리면 로테 돌아가는 사람이 인터벌을 쳐야 되기 때문에 가볍게 서서히 올려줍니다. 그리고 낮은 언덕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이 와트가 좀 올라가죠. 그렇게 해야지 이제 탄력을 받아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와트를 살짝 올려줍니다. 그렇게 저도 로테를 돌려주고 다시 뒤로 자연스럽게 바로 이렇게 붙습니다. 바람의 저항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저는 앞사람과의 간격을 원래 가까이 붙으면 에너지 소모가 적어서 좋기는 한데, 이제 대회 때나 그렇지 일반 라이딩 할 때는 저는 좀 띄워주는 편입니다. 제가 힘들더라도 차라리 운동한다 생각하고 안전하게 가지, 너무 이제 에너지를 줄이려고 소모를 줄이려고 너무 뒤에 붙어버리면 혹시나 모를 뒷바퀴와 겹쳐버리면 뒤에 있는 앞바퀴 있는 라이더가
먹어. 라인, 라인.
날아갑니다. 바로 낙차가 되죠. 그래서 혹시나 모르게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조금 띄워서 가는 편이고요.
이렇게 또 4% 언덕 넘어가고 1, 2%의 낮은 uphill들이 계속됩니다. 이제 4% 넘어가고 이제 언덕 부분이 막바지가 다가오니까 이제 190이 넘는 기린 형님이 댄싱으로 살살 밀고 갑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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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그렇게 따라가서 다시 꿀맛 같은 다운힐 부드럽게 내려가주고요. 최대한 안전하게, 다운힐은 최대한 안전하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 순간 제가 체인이 풀렸는데, 체인이 풀렸을 때 이제 inner로 넣다가 체인이 풀렸습니다.
체인이 풀렸습니다. 쫓아갑니다.
그렇게 되면 체인이 안쪽으로, 이너 쪽으로 체인이 풀렸을 때는 아우터로, 기어를 아우터로 바꿔주고 가볍게 돌려주면 다시 넘어갑니다. 다시 기어가 장착되고, 기어가 아우터로 빠졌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이너로 놓고 다시 가볍게 돌려주면 다시 체인이 자연스럽게 감기기 때문에 한번 이 라이딩 하실 때 한번 그런 일이 있으면 긴장하지 말고, 풀렸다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다고 너무 강하게 돌리지 말고 자연스럽게 기어 바꿔주고 자연스럽게 싹 돌려보면 기어가 내리지 않고 손에 기름 묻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끼울 수 있습니다.
서행, 서행. 라인, 라인.
자, 이제 조금만 지나면 여기서부터는 뻥 뚫려 있어서 차도 많이 없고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기 좋은 구간입니다. 예. 자, 이제 열심히 밟고 있죠. 파워도 올라가고 길이 뻥 뚫려 있으니까 해안도로를 타고 아드레날린이 솟아치면서 솟구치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뒤에 있어도 조금 떨어져 있긴 하지만 와트가 400와트, 500와트 해가지고 큰데, 가다 보니까 길바닥에 왜 이렇게 박스들이 로드킬을 당해가지고 이렇게 위험하게 있습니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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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박스. 헐, 헐. 박스.
이렇게 수신호를 서로 잘해주고 안전하게
헐.
확보해줘야지 서로 안전 라이딩을 할 수 있겠죠. 저도 다시 로테를 받아서 앞에서 돌리고 있습니다.
앞에 차. 앞에 차.
그리고 다시 로테이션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근데 이제 뒷사람 배려 없이 지금 <laughs> 밟고 있죠. 파워가 지금 <clears throat> 페달링하고 이 항속이 붙어 있는 상태라서 낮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라이더의 마음 자체가. 이렇게 이제 마지막 언덕 구간, 짧은 언덕 구간을 기린 형님이 열심히 인터벌을 치고, 인터벌 없기로 했는데 인터벌을 치면서 올라갑니다.
뒤에 차!
이렇게 뒤에 가까이 살짝 붙어주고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헐. 인터벌 7위. <laughs> 좀 싫어.
이제 마지막 여기 기장 메가마트 마지막 부분에서 인터벌을 치자고 영상을 위해서 자, 전부 다 스파르타로 때려 밟습니다.
<laughs> 메가마트까지, 저기 정상까지 인터벌.
1000와트. 그 뒤부터는 이제 서로 맞춰서 가죠.
도착. 끝.
자, 이렇게 이날 얼리 버드 아침 라이딩 끝났습니다.
아.
자, 내려와서 모두 인터벌, 그래도 인터벌이 빠지면 섭하니까 인터벌 한 뒤에
기분이 안 힘든데. <laughs> 숨 참고 있다. <laughs> 숨 참고 있는 게 내가 보이는데.
이렇게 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어우, 부산 서핑 명소 송정입니다. 송정. 와.
이렇게 송정으로 와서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인터벌이 아닌 입터벌을 하고 그렇게 주말 라이딩을 끝내고 헤어집니다.
이게요.
네. 떠봐라. 아우도. 껌맛 나지?
아, 이게 언제 먹어? 어렸을 때 그거 아이셔 느낌인데 이거 그 포도맛 무슨 맛 이래 두 개 들은 거 있잖아요.
왠지 이거 키스하기 전에 먹으면 좋은 맛. <laughs> 껌 씹은 느낌 좋은데.
아, 잘 먹겠습니다, 형님.
아무거나 먹어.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예요?
그럼 닭가슴살.
맛이 희한하네.
아무거나 먹어라.
난 요런 맛은 안 느껴져.
나는 다 먹는다. 배가 빼고.
이거 완전 전형적인 동양인 한국 입맛이라 갖고. 또 앉았다.
물었다.
앉았다, 앉았다, 앉았다.
오, 말벌, 말벌.
아, 지금 냄새 많이 나는데. 아, 이 새끼야, 그거 내 먹은 거다.
말벌. 이 진짜 벌 알러지 있는 사람 물리면 이리 된디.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조금 무식해야 되는데.
형님 벌침 하나 맞고 파워 높여드리는 거 아이가?
다리 모아가지고.
<laughs>
오른파워 파마트.
아.
그렇게 커피 먹고 잡담하고 이렇게 서핑하는 분들 구경도 하다가 이제 헤어지고 라이딩을 마칩니다.
잘 보고 사랑하는 모습이요.
<laughs> 아까 찍었잖아요.